안녕하세요. 문화탐정 제이이제이케이입니다. 음, 오늘 이렇게 오랫동안 준비한 From A to D, From Art to Design의 첫 방송을 촬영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 설레입니다. 첫 방송으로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어마어마한 두께죠. 그리고 한 번쯤은 많은 분들이 커버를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집에 많이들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끝까지 또 다 읽지 않는 책 중에 하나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몇 가지 책의 핵심을 잡아 나누면서 호기심으로 여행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저의 방송은 예술, 디자인, 그리고 또 인문학을 통한 영감 충족이 필요한 누구라도 즐기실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하고 있으니 꼭 함께 해주세요. 과학자 중에 과학자, 또 가장 존경받는 과학자인 칼 세이건은 천구백삼십사 년 우크라이나 이민 노동자의 아들로 태어나 미국에서 자랐습니다. 나사의 자문위원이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바로 이 책 코스모스는 티비 시리즈로 먼저 제작되었습니다. 일. Pale Blue Dot. 창백한 파란 점이란 뜻이죠. 우주 관측선이 명왕성을 지나 지구를 촬영한 사진을 보고 코스모스의 저자 칼 세이건이 붙인 이름입니다. 우리는 커다란 지구에 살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 우주라는 광활한 코스모스 안에 지구는 작은 점, 즉 먼지에 불과합니다. 하늘에서 무수히 관찰되는 별자리들은 우리나라에서 보거나 또 뿅 반대편 유럽 파리에서 보거나 또 모양이 똑같은데 그 이유는 그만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별들 사이의 평균 거리가 삼, 사 광년이고 일 광년은 십조 킬로미터에 이르는 엄청난 거리인데 지구의 지름은 겨우 일만 삼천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만한 별과 별들 사이에 이만한 거리가 있다고 하면 이 화면에서조차 볼 수 없는 먼지에 가까운 크기의 지구에 우리가 먼지 중에 먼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작은 점과 같은 지구는 중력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대한 법칙인 코스모스 안에서 우리는 땅에 발을 붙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숨을 쉴 수 있어서 감사하고 누구인지 바닷물이 우주로 쏟아지지 않게 붙들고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광활한 우주의 작은 먼지같이 느껴지는 나여서 오늘 주어진 너무 큰 산더미 같은 어려운 일들이 갑자기 자-, 조금은 작게 느껴지며 또 갑자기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 과학 예찬. 과학이 오랫동안 축적되어 온 과학자들이 함께 이루어온 노고임을 늘 감사히 여기며 표현하던 칼 세이건. 그의 책에서 선배들과 동료들을 향한 과학 예찬이 강조됩니다. 과학의 성공은 자정 능력에 있다. 과학은 스스로를 교정할 수 있다. 과학에서는 새로운 실험의 결과와 참신한 아이디어가 나올 때마다 그 전에는 신비라는 이름으로 포장돼 있던 미지의 사실이 설명될 수 있는 합리적인 현상으로 바뀌어간다.
이 어렵게 들리는 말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과학은 계속된 오류를 수정함으로써 완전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는 계속 완전함으로 진화할 것이다. 계속 발전할 것이다. 는 선포입니다. 인류의 노력으로 과학은 성공을 거두었고 스스로를 교정하고 자연을 정복하는 데까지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표현한 듯 보였다 라는 말의 의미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태풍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고 기상 예측으로 대비를 하는 등 많은 성과를 이루어낸 과학의 공로가 일 번으로 존재한다면 과학과 산업의 발달로 또 황폐해진 지구 환경이 일으키는 재난의 강도가 점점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우리를 잠식하고 있는 오늘의 현상을 이 번으로 두고 양측 모든 측면에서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한편으로 보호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 곤란에 빠뜨리게 하기도 한 것이죠. 아, 이십일 세기 초를 사는 저의 개인적 의견으로 과학은 성공하기도 했고 또 동시에 실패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많은 과학자분들의 더 나은 인류의 삶을 위한 노력만큼은 진심으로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삼. 진화? 저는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천이고 창조론을 믿습니다. 책의 상당 부분에서 진화론 과정을 설명하는 내용이 있는데 저의 믿음과 달라서 그냥 교양으로만 읽고 패스 했습니다. 어, 그러나 이것은 좀 재미있는 디베이트가 될 것 같아서 좀 첨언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아직도 어떻게 지속적인 돌연변이가 인간 한 종, only one! 에게만 일어나서 우리의 오늘날 모습이 되었다고 주장하는 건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좀이 아니라 많이 의문이 있습니다. 정말 진화론이 맞다면 또 다른 인간과 비슷한 형태의 지능이 발달한 다른 종들이 그래도 몇 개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절반이나 반의 반, 반의 반의 반이라도 지능이 발달한 비슷한 뭔가 다른 생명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인간이라는 단 한 종, only one! 에게만 고도로 지능을, 지능을 발달케 하는 돌연변이가 우연히 그 한 종에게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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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고 하는 것인지 어, 이거 좀 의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과학적인가요? 어, 이 부분은 저와는 생각이 다른 것 같습니다. 사. 따스한 시선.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아시나요? 칼 세이건의 또 다른 저서인 컨택트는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참조해주세요. 책의 말미에 칼은 그 유명한 자신이 거대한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라는 작은 푸른 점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바로 그의 문장에 그의 따스한 시선이 담겨있는 것이죠.
우주에서 본 지구는 쥐면 부서질 것 같은 창백한 푸른 점일 뿐이다. 지구는 극단적 형태의 민족 우월주의, 우스꽝스러운 종교적 광신, 맹목적이고 유치한 국가주의 등이 발붙일 곳이 결코 아니다. 별들의 요새와 보루에서 내려다본 지구는 눈에 띄지도 않을 정도로 작디 작은 푸른 반점일 뿐이다. 라고 말하며 아기 득세한 오늘날 지구인의 헛된 야망을 꼬집습니다. 그리고 그의 저서 컨택트의 내용을 통해 여러분들 짐작 가능하신 것처럼 외계인 등장에 대한 가능성도 책에 풀려 있습니다. 끝으로 대규모 핵전쟁이 발발하면 이 푸른 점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기술함으로 과학자로서의 경고 메시지도 담았습니다. 미래의 모습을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림과 경고가 책의 말미에 담긴 것입니다. 충분히 다가올 가능성 있는 미래의 한 단면, 그는 숨쉴 수 없는 지구의 모습을 설명해 두었는데요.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직접 읽어보시길 독려합니다. 아, 이 코스모스 정말 많은 생각을 해보도록 유도하는 좋은 책입니다.